안녕하세요. 들잔디 소녀 태현숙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잔디인형을 만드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일 학년 박정원입니다.
와우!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잔디박사가 만드는 잔디인형은 뭐가 다를까? 지금부터 절대 실패하지 않는 잔디인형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잔디인형을 만들어 볼까요?
네.
네, 먼저 준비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잔디종자. 네, 시중에서 잔디인형 키트 구입하시면 보통 perennial ryegrass라는 잔디종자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발화가 잘 되고 발화도 오 일 내로 빠릅니다. 물론 다른 종자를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컵 두 개 준비해 주세요. 하나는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시고요. 다음에는 배양토. 이건 천원샵 같은 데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목 스타킹 준비하시고요. 됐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형의 눈, 코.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 한 컵 준비해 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잔디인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구멍 뚫린 컵을 스타킹으로 감싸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겹쳐 놓으신 다음에 잔디 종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종자를 넣어주세요.
네.
네. 잔디 종자는 원하시는 만큼 넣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이만큼 넣었습니다.
네.
충분하겠죠?
네.
네. 발화가 안 될 수 있으니까요. 넉넉히 넣어주시고 그 다음 뭘 넣으면 좋죠?
양토요.
맞습니다. 배양토입니다. 네. 모종삽이 있으신 분들은 모종삽으로 넣으시고요. 또 저희는 모종삽이 없으니까 어, 종이컵을 이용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 넣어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한 컵 더 넣어주시죠. 네. 이제 배양토 같은 경우는 저 나중에 이제 크기를, 어, 묶어버리면 크기가 작아지니까 넉넉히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저희는 이만큼 넣었습니다. 빼고 이렇게 다 넣은 후에는 스타킹을 묶어줍니다.
네. 그 다음은요?
네, 네, 제가 스타킹을 묶은 후에 우리 정원 어린이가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네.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와우, 훌륭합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 눈, 코에 붙여주세요.
네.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올려주시고요. 와우! 벌써 잔디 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렇네요.
그런데 절대 실패하지 않는 잔디 인형 만들기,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어, 종자가 말라있으면 발화가 늦으니까요. 아까 준비해 두셨던 물컵 위에 인형을 거꾸로 해서 물에 한 십 분 정도 담궈 둡니다. 이렇게 담궈서 넣어주시고요. 종자를 물에 담그는 이유는 종자가 빨리 발화하기 위해서 수분이 종피 안으로 빨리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네, 십 분 정도 경과하니 종자에 물이 잘 흡수되었네요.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넣어주세요.
아, 맞습니다. 네, 바로 놓아서 앞으로. 네, 괜찮아요. 네네, 이거 다시 한번 붙여볼까요? 좋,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이때 주의할 점은 하루 정도 지나서 컵을 보시면, 어, 배양토가 물을 다 흡수해서 물이 하나도 없을 수 있으니까 꼭 다음날 확인해서 물을 채워주시고요. 이러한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투명한 컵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종자를 물에 담궈도 매니는 마르기가 쉽고요. 초기에 종자가 말라버리면 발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확실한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비닐봉투를 한 삼 일 정도 씌워두는데요. 네, 여기. 네, 바람이 좀 들어가게 해서 수분 증발만 조금 줄이는 겁니다. 삼 일 정도 지나서 한 개라도 파란 잎이 올라오면 그때부터는 발화가 시작되니까 그때 비닐을 벗기시면 네, 일주일 후에 예쁜 잔디 인형이 완성됩니다. 네, 이제 일주일 후 이렇게 예쁜 잔디 인형이 완성됩니다. 짜잔!
짜잔!
네, 너무 오래 쉬어두면 하얀 곰팡이 같은 게 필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혹시 곰팡이가 보이더라도 바람이 잘 드는 곳에 두시면 없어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요.
네, 잔디인형의 보관은 직사광선을 피하고 창가에 두시면 좋습니다. 오늘 잔디인형 만들기 대성공! 그리고 한 가지 더! 자녀들과 잔디인형 한 번쯤 만들어 보신 분들, 잔디인형 조금 키우다가 처치 곤란하셨던 경험 있으시죠?
네.
다음 시간에는 잔디인형을 오랫동안 잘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잔디에 대해 궁금한 게 많이 남으셨다면 앞으로도 계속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나.